것 같아요, 그냥. 음. 와이어드하고 데니는 역시 만들면 안 되는 캐릭이었네.
데니만 없었으면 게임 안 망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버지니아는 괜찮은데.
음,
아, 근데 직접 만나면은 극혐이긴 합니다.
음.
바퀴벌레, 바퀴벌레. 정말로 실제로 바퀴벌레를 보면은 비명이 나오지 않습니까?
하, 예.
아, 저는 뭐 벌레를 안 무서워해서 그런데 이게 보통 사람은 비명이 나오는데
아, 그건 그렇죠. 아, 저는 좀 무서워요. 아, 바퀴벌레가 그렇게 빨리 움직이는 줄 몰랐어요.
네, 저
와,
버지니아 볼 때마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 그런 느낌이에요?
음. 바퀴벌레.
아,
This'll be a blast, baby.
아, 피 내놔, 이놈들아. 피, 피 내놔. 피를 먹고,
컨테이너 빼고 다 설치하겠습니다.
어, 꼈다.
네.
급한 친구들이구만. 급하니까 내 뼈해장국을 먹어라.
피를, 뼈해장국을 먹어라! 밸브는 저기 있어요. 그 어디라고 해야 되지? 그, 여기, 젠 앞에. 화장실 옆에.
네.
네. 어, 퓨즈 어딨지? 퓨즈 집 안에 있나요?
이제 안쪽, 예, 집안에 있, 안, 안쪽 방 말고 바로 이제 나가는 문 옆에.
아, 아, 그러니까 화장실 쪽이군요. 아니, 아니, 화장실 옆에라고 해야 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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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거기, 거기.
어, 바퀴벌레 이백오십 점, 삼백오십 점.
응? 헉,
네, 카페 가겠습니다.
이제 올라오겠다. 아, 피, 피 내놔, 피, 피, 피를 내놔, 피.
아, 쟤는 아직 설치 안 됐구나.
네.
네. 그 가스 설치 안 되고.
네네. 계속 주시하겠습니다.
한번, 한번 먹,
네, 지금, 지금 바로 설치했어요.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할배, 할배, 할배한테 갈게요. 젠 한번 보고, 할배, 할배. 어, 젠,
어, 저기 지금 젠 옆에 뛰어가고 있습니다. 코니.
네, 네,
어, 젠 옆에? 코니? 어디?
여기 있습니다.
오, 제가, 가- 저도 있어요.
컨테이너 들어갔습니다. 옆집. 저 그냥 다 돌아가겠습니다.
어, 틈으로 들어갔어요?
I can hear y'all. You might want to dummy up.
지하로 갔나? 아, 지하로 갔나 보구나. 어, 여기 있다.
Come on back.
한 대 때렸고, 데니.
네, 젠 쪽 데니 확인했습니다.
데니야. 데니 세 대 때렸고, 우물.
네.
데니 우물.
네,
응.
아, 쟤는 괜찮고요. 아, 폭탄 설치해야 되는데.
네, 우선 지금 카베 있습니다.
네.
네.
I got other plans that need attending, so do me a
퓨즈, 잠깐만, 퓨즈 쪽 한번 가봐야 되겠다.
퓨즈 제가 가- 있어요.
solid and come out.
아,
최적의 장소에서 보고 있습니다.
Aw, don't split.
카베.
I ain't had my fun
제가 보고
퓨즈 폭탄
yet.
왔어요.
설치. 퓨즈에 폭탄 설치.
제가 지금 보고 있어요.
네.
네.
할배에도 폭탄 설치.
좋습니다.
This'll bug 'em.
할배, 식사하세요.
You're hanging on to a life that's already gone, baby.
이번에 밸브가 여기서 안 떴네.
폭탄 터져서 문 좀 부셔줬으면. 음. 으아.
How did it all begin?
다음에 생존자 하실 때 무조건 그냥 퓨즈만 백 개 퓨즈하고 밸브만 돌리면 될 것 같습니다.
With a big bang, baby. <laughs> Boom, boom, boom.
러쉬 너무 무섭네.
그러니까 진짜 그래야 되겠어요, 진짜. 아, 왜, 아니, 문만 뚫다 보니까 계속 죽어요. 생존자 할 때마다.
것들이 어디 있지?
어디 있을까?
I'll kill you and swear you died. Trust me on that.
과연 어디 있을까? 어, 전기, 전기.
어, 건드렸다.
전기 건드렸어요, 전기.
저기 네네.
네.
어 밸브. 안 돌리니까 밸브 건드리.
밸브를 건드려. 가는 중.
네. 저 지금 카베 계속 보겠습니다.
네, 화장실, 어, 저기 있다.
버지니아도 있어요, 여기?
버지니아 다시 집 쪽으로 가고 있어요.
어 코니, 코니. 코니 트랩 밟았습니다.
네. 버지니아 여기 수풀 속에 숨어있다.
네.
코니 다섯 대.
You mind helping?
원 다운.
I'm like a one-legged duck swimming in a circle.
어, 나이스. 버지니아 여기 있어요.
네.
네.
이거는 괜찮고.
버지니아 발견.
컨테이너, 컨테이너 괜찮나? 컨테이너 괜찮, 괜찮구나.
버지니아 지하로 내려갔어요.
다행이다.
네.
나이스.
네, 중앙 쪽으로 오면은 바로 호응하겠습니다.
네.
네.
잠깐만, 또
중앙 틈새 너무 많아, 진짜.
너흰 뒤졌다, 이제. 피를 먹어야 되겠다. 어, 여기 올라오는 소리 난다. 다시 내려간다. 내가 오는 걸 눈치챘나? 코니가 여기 사다리 타고 올라오려고 했어요.
네.
네.
하지만 다시 사라졌다. 음. 눈치챘구만.
젠트랩 이상 없고.
네. 할배, 식사하세요. 할배.
Come on out now. You're already dead. You just don't know it yet.
아, 코니 끈질기네. 사다리로 계속 올라오네. 소리 들리는데, 이미. 이 새끼야!
어그로일 수도 있습니다, 그거.
네.
차라리 들여보낸 다음에 저 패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중간에 내려 끊고 내려갈 수 있는 개같은 도둑놈들을 위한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laughs>
그냥 들여보내는 게 속 편합니다.
네. 카베는 괜찮지요?
트랩 이상 없고.
괜찮네. 할배 식사하세요.
좋습니다.
If you're looking for sympathy, it's in the
벌써 밥 먹을 시간인가?
네.
dictionary between shit and syphilis.
쟤는 괜찮죠?
네, 지금 괜찮아요.
어 지금 여기 버지니아 있습니다.
어?
잠, 잠시만요. 코니?
독 뿌렸습니다. 이거 한번 뿌렸고 그냥 무시하겠습니다.
Get back here and take this pounding.
어?
어 뿌리면 네가 손해야. 안 들어가면 그만.
어. <laughs> 뿌리면
어 tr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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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졌습니다. 트랩 깨졌습니다. 젠 쪽. 젠 오른쪽.
예, 예, 예.
그래. 오른쪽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아직, 아직, 아직 안 열렸어요.
중앙으로 가고 있습니다. 중앙. 한 명은 중앙, 한 명 중앙, 한 명 중앙. 중앙 지금 소니.
한 명 중앙? 아이씨, 어디 갔어? 여기 무슨 소리야? 화장실, 화장실.
안쪽으로 오세요. 집, 집 안쪽, 집 안쪽. 어, 예.
어? 어, 때렸어. 잡았어요. 오케이. 소니 컷.
이거는 그 젠 오른쪽 뚫렸는데 이거 괜찮은 것입니까?
예, 지금, 지금, 예, 지금 지키, 지키고 있어요, 제가.
버지니아 여기 있습니다.
나이스.
버지니아 또 뿌렸습니다.
Here,
안 보면
코니, 코니 와,
this ought to spring
그만이야.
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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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니.
오렙이다. 오렙이다, 이 새끼들아. 오렙이다! 다 죽어라! <laughs>
버지니아 두 대.
오렙이야, 임마. 어, 저기 있다. 아, 소니도 있구나. 아니, 코니, 코니.
예.
네, 버지니아
코니 저쪽에 있어요.
어허이.
세 대. 코니 세 대 때렸습니다.
네. 코니 어디 갔어요?
코니 어디 있어요? 아,
코니 사망.
하마?
Two down.
오, 나이스.
예.
Knick-knack, paddywhack, this old freak is rolling home.
할배를 지켜야 되겠다.
데니 새끼.
으아.
어디 어디 이렇게 잘 쳐준다.
두 방, 세 방.
어?
네.
팔십으로
아, 저기 있다. 지하로 내려가나? 아, 그러네. 아, 폭탄이 하나도 안,
다시 설치하겠습니다.
네.
폭탄이 하나도 안 쳐졌다. 으아. <laughs> 다 지하에 있어.
아, 맞다, 맞다.
뭐하러 열심히 추격하나. 어차피 알아서 오는데.
그러니까 알아서 오는데 뭐. 으아. 아이, 지하에 있구먼.
저기 여, 어, 뚫다 보이네.
지하 문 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쟤? 저 사다리로 올라오려나 본데?
네.
네, 저 데니는 사다리인 것 같은데.
음.
이게 안쪽 사다리인 것 같은데.
버지니아인가? 제, 아, 데니인가? 예. 할배, 잘한다. 소리 질러! 다 지하에 있어. <laughs>
못 나옵니다, 저거.
못 나와, 못 나와.
압박감도 심하고.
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이놈들아.
칼질, 칼질해야 되는데.
데니, 데니 여기 중앙, 중앙, 중앙. 여기 옆에 핸즈, 핸즈.
핸즈? 아, 어디? 아, 어, 문박, 문박.
아씨.
어, 할배.
Got a better ch-
아, 틀렸구나.
아, 폭탄 터졌다. 아, nice. 아, 폭탄 터져가지고 문도 잘 부서졌네. 찌르면 어쩔 건데. 한 번 더 먹을 건데. 찔러봐야 아무 소용없단다.
Welcome to our funny farm.
한 번 찔러봤자.
거의 삼십 초 시간 버는 용도?
음.
Y'all's day is about to get much, much worse.
식사하세요.
<laughs>
Yummy.
Yummy. 꿀꺽. Nice. 으아. 다 지하에 있다. 도망을 못 간다. 자, 찌르러 와라, 이놈들아. 여긴 닫아놔야지.
뼈 좋았습니다.
네.
네.
야, 이거 찌르러 오겠다, 이거. <laughs> 와봐, 이놈들아! 폭탄도 잘 설치돼 있겠다.
돌아왔습니다.
으아. 어딨나? 아, 여기, 아, 여기 올려다가. 어, 칼, 칼찌, 칼찌.
아, 칼집 이게 맞아. 어이가 없네.
아이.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칼 하나 뺐고.
예.
아니, 판정이 왜 이렇게 돼.
어, 연기 썼다.
네네. 연기 안 맞으려고 방금 휘두르면서 그냥 태 오링했습니다.
예. 으아. 도망을 못 가요, 이놈들아. 저기 있구나. 저기로 올라온다. 하지만, 위치가 다들 동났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저 할배 쪽에 있겠습니다.
예. 으아.
No use in delaying. Come on out.
고양이도 열심히 한다.
저기 있어.
Shop's over in East Jesus.
<laughs> 도망 못 가.
Ain't nobody saving you.
이제 할배를 찌르러 오지도 못해.
That's my sweet meat.
문 좀 부숴놔야겠다.
우와.
이거 잠가주십니까?
예. 어허이. 지하에 있구만.
어, 이제 메인. 네. 빨리 부숴야겠다.
어, 여기 온다, 여기 온다, 여기 온다.
음.
필사의 방어! 쫓아냈어.
네.
와. 지하에 있다.
아 진짜 바퀴벌레 또 생겼다. 어우 저거.
추적 한번 하십니까?
이쪽으로 온다. 이쪽.
추적해 보셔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예.
아니, 두, 두 분이서 추, 추적 한번 해보실래요?
할배는 뭐, 아, 저요? 아, 어, 쓰러졌다.
어 넘어졌다, 넘어졌습니다.
네.
오.
아 저 근데 안개 걸려 갖고 조졌다.
나이스.
아이고. 어딨나?
그래플.
어? 아, 그냥 바로 내려갈 거야. 아.
어, 나이스, 나이스.
Nice.
했습니다.
Nice. 어디로 올라올 것인가? 데니 형. 아, 지하에 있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내려갈게요, 저도.
네.
You're just living towards dying anyway, so get on with it.
아 여기 넘어갔습니다.
데니만 잡으면 돼.
What's coming to you?
아하.
아이씨.
절로 가야 되겠다.
일로 왔어요.
음, 절로 가네.
있을 거거든요, 이제.
내가 쫓을 거야!
Aw, don't split. I ain't had my fun yet.
문으로 나갔나?
네 이거 할아버지 괜찮을지.
할아버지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그냥,
네.
할아버지 지키겠습니다.
네. 아, 저쪽으로 갔구나. 한번 일단 쫓아보겠습니다.
예. 네.
네.
아마 안 될 것 같지만.
저도 같이 하겠습니다. 이거 어차피 hands만 지키면 돼요.
네. 아, 여기 있다. 아, 다시, 아, 이거, 구조물. 아, 짜증나네, 이거. 아, 구조물.
부, 부숴드릴까요?
아.
어디,
예.
아 그럼 제가 제가 할아버지 쪽 가겠습니다.
어디 있어요?
그지 같은.
You're hanging on to a life that's already gone, baby.
도망을 못 가, 이놈아?
어디, 어디 있는데요?
어? 잠깐만, 뭐지?
문은 닫아 놓겠습니다.
네.
여기 있어요.
어디, 어디, 어디.
태클 걸었어요, 태클 걸었어요.
아.
네.
뭐야 맞아 죽었다.
네. 잡았어요.
아 가서 가서
<laughs> Nice.
바로 넘어와가지고.
teabagging 했어야 되는데.
죽어라. 아, 겨우 잡았네.
하하 loser.
<laughs>
제가 너무 잘 지켰습니다.
네.
<laughs> 아.
램프 하든가.
그, 어, 이거 막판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너무 피곤해가지고.
예?
네.
예, 막- 막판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한 판 하고.
아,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 어, 그러시죠, 그러면.
예, 한 판 하고.
막판 한 판 하고.